안녕하세요, 애비랜드TV입니다. 오늘은 AB 휠과 wall ball 그리고 맨몸을 이용해서 고급자, 초급자 모두 할 수 있는 복근 운동에 대해 한번 간단하게 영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AB 휠 훈련 같은 경우에는 좀 고급자 훈련이기 때문에 뒤쪽에 이어지는 초급자 훈련을 먼저 하시고 순차적으로 강도를 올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.
Yeah. Bring you up. Yeah, come on.
털털했던 나를 확 바뀌게 한 건 너. 나를 거울 앞에서 서성이게 만들어버린 너. 예전엔 화장도 안 하고 대충 입던 나인데 이젠 어울리는 옷에 관심이 더 생겼어. 너에게 잘 보이려 화장을 하고 뭘 입을까 고민을 하는 나. 예뻐지고 싶어. 너를 처음 본 순간 나만 보게 하고 싶어. 다른 곳은 보지 마. 예뻐지고 싶어. 더 빠져들도록 다른 사람이 오지 못하게 예뻐지고 싶어.
친구들이 나보고 변했다고 말을 하며 나를 비웃고, 근데 나도 내가 변할 줄은 몰랐어. 너 때문에 내가 변할 줄은 몰랐어. 예뻐져라 예뻐져, 너만 내게 빠져들 수 있게 예뻐져 예뻐져. 예뻐져라 예뻐져, 그 누구도 다가올 수 없게 예뻐져. Yes, come on.
지금도 네 모습 자꾸 떠올라. 너를 만나러 가고 싶은데 예뻐지고 싶어. 너를 처음 본 순간 나만 보게 하고 싶어. 다른 곳은 보지 마. 예뻐지고 싶어. 더 빠져들도록 다른 사람이 오지 못하게 예뻐지고 싶어. 뚜루뚜 뚜루뚜 보다 완벽하게 뚜루뚜 뚜루뚜 너를 갖고 싶어. 뚜루뚜 더 빠져들도록 다른 사람이 오지 못하게. 오늘도 널 만나러 갈 생각에 너무 가슴이 떨려오는 걸. 널 만나면 무슨 말을 또 어떤 표정을 지어야 할까 고민이 돼.
그리고 맨 앞에서 보여드린 AB휠 훈련 같은 경우에 초고난이도 훈련이란 말이에요. 아마 TV에서 뭐 신기록이다 해가지고 400회 넘게 하시는 할아버지분을 보셨을 거예요. 제가 그 기록만큼은 아니더라도 그 기록에 미칠 정도로 한 100회 정도가 될 수 있도록, 아니 깰 수 있도록 한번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2019년 목표는 AB휠 100회, 아니 기록 깨기입니다.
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.
좋아요, 구독 버튼 부탁드립니다.